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는 민간요법이 있으신가요? 그러시다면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라면 제가 나중에라도 한번 정리해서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요법하면 왠지 비과학적이고 비의학적이어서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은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정말 근거도 없고 효과도 없었다면요, 지금까지 전해지기가 힘들었겠죠. 물론 우려하신 것처럼 비과학적이면서도 효과가 없는 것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최근에는요, 과학적으로 그 근본이 밝혀진 민간요법들도 많이 있거든요. 오늘은 급할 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민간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감기로 인해서 코가 막혔을 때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민간요법이 있습니다. 바람이 들지 않고 너무 맵지 않는 싱싱한 물을 갈아서요, 배보자기로 즙을 짠 다음에 이 즙을 탈지면이나 아니면 면봉에 묻혀서 막힌 코 속에 가볍게 넣어주면요, 막혔던 코가 쉽게 뚫려서 숨을 편안하게 쉬게 해줍니다. 이러한 기능이 가능한 이유는요, 무에는 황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져 있어서 약간 매운맛이 납니다. 이 성분이 코 점막을 자극해서 막힌 코가 뚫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민트가 함유된 캔디 같은 것을 먹었을 때 코가 뚫리거나 시원해지는 원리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트는요, 쉽게 구하기 어렵거나 보관이 어려운데 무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라 알아두시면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역질이 나오려고 할 때나 멀미로 속이 불편할 때 생강을 쓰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사실 이 내용은 제가 이전 영상 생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여러 번 알려드렸던 내용입니다. 생강은 속을 따뜻하게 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위가 약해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은요, 생강을 꿀에 절여서 차로 드시게 되면 도움이 되고요. 임신 중에 입덧이 심해서 음식을 드시기가 어려울 때는요, 편강을 씹어서 드시게 되면 입덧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멀미가 심할 때는요, 꿀에 재워둔 생강을 차로 타서 마시면 멀미로 불편한 속을 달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멀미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꿀에 재워둔 생강이 없으시다면요, 그냥 생강이나 생강차를 드시는 것만으로도요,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으로 피부 가려움증에는요, 오트밀이 도움이 되는데요. 오트밀에는요, 아베난스라미드라고 하는 성분이 함유되어져 있는데, 이 성분이 피부를 진정시키고 항산화력이 뛰어나서요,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오트밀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베타글루칸 함량이 높아서요, 피부 트러블을 막아주고 염증을 가라앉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아주 쉬운데요. 따끈한 물이 담긴 욕조에요, 오트밀을 적당량 푸시면 됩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살아계셨더라면요, 먹는 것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된다 하실 테지만요, 효과는 생각보다 아주 좋습니다. 벌에 쏘였다면요, 베이킹소다를 물에 개어서 쏘인 부위에 발라주게 되면요, 벌침의 독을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증상이 심하거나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때는요, 빨리 일일구에 신고하셔서 병원으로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조 이야기가 나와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불면증과 피로회복에 좋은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시거나 샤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물로 목욕이나 샤워를 하시게 되면은요, 긴장된 근육이 이완되면서요, 숙면을 취하기가 좋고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로 물질도 잘 배출되어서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신욕을 하셔도 좋고요, 온신욕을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샤워를 하실 거라면요, 약 이십여 분 정도 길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효과가 좋거든요. 너무 짧으면요, 효과가 떨어지니까 꼭 시간을 길게 가지시고 샤워하시기 바랍니다. 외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평소보다 육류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되어서요, 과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다 보면 속이 더부룩해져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파인애플을 드셔보세요. 원래 단백질은요, 소화가 잘 안 되는 식품이거든요. 이때 파인애플을 드시게 되면은요, 파인애플에 함유된 단백질 분해 효소가 도움이 되어서요, 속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꼭 육류 위주의 식사가 아니시더라도요, 식후에 속이 불편하시다고 한다면요, 박하사탕을 드시면 소화를 도와서요, 속이 편안해질 거고요. 저의 경우에는 달달한 믹스커피를 마시게 되면 소화가 잘 되어서 과식을 했을 때 간간히 활용하는 편입니다. 다만 당뇨가 있으시다면요, 달달한 믹스커피를 드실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사를 많이 해도 속이 불편하지만요, 술을 많이 드셔도 숙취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숙취로 힘들어 하실 때는요, 오이를 권해드립니다. 오이에는요, 다양한 비타민을 비롯해 미네랄도 함유되어져 있어서요, 알코올을 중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알코올이 분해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분이 필요한데요. 오이에는 수분 함량도 높은 데다가 흡수가 빠른 형태로 되어져 있어서 과음으로 힘들어 하신다면 오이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숙취에는요, 콩나물국도 도움이 되고요. 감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데요. 감에 함유되어져 있는 탄닌과 펙틴은요, 알코올의 흡수를 늦추고요. 카탈라제라고 하는 효소는 알코올의 대사를 돕기 때문에 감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헛배가 부르고 가스가 찰 때는요, 팥뿌리가 도움이 되는데요. 파를 깨끗하게 씻어서요, 열 뿌리 정도 잘라서 냄비에 넣고요, 물을 가득 두 컵 정도 붓습니다. 그리고 물을 팔팔 끓이는데요. 한 소끔 끓고 나면요, 은근한 불로 줄여서 물이 반으로 줄을 때까지 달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달인 물을 아침 저녁으로 삼 일 정도 마시게 되면 아주 도움이 됩니다. 팥뿌리에는요, 사과산과 당인산, 휘발성 정유를 함유하고 있어서요, 소화에 도움을 주고요, 위를 편안하게 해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맛에 대한 호불호가 많다 보니까 저는 생강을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팥뿌리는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팥뿌리를 대추와 함께 달여 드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팥뿌리는 발한 작용이 있어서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고요, 불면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드시는 방법은요, 대파의 뿌리 부분만 한 다섯 개 정도 준비하시고요, 대추는 열 개 정도 넣고 물을 세 컵 정도 부어서 끓이시면 되는데요. 그 물이 삼분의 일 정도까지 줄어들 때까지 달여서요, 주무시기 전에 드시면 됩니다. 한 일주일 정도 드시게 되면요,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불면증에는요, 양파를 썰어서 머리맡에 두어도 도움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발냄새가 심하신 분들 계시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발냄새가 심하신 분들은요, 큰 무 한 개를 깍둑썰기 썰어 가지고요, 큰 솥에다 담고요, 물을 세 바가지 부은 다음에 충분히 우러나도록 끓인 다음에요, 소금을 소주컵으로 한 컵 정도 넣고 오 분 정도 더 끓인 다음에 대야에 부어서 적당히 식힌 다음에 그 물에 발을 담궈 주시면 됩니다. 무에 함유되어져 있는 황 성분이요, 살균 작용과 탈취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요, 도움이 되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하시게 되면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여기에다가요, 발을 헹구실 때 식초물에 헹구시라고 권해드리는데요. 식초도 살균 효과가 있고 냄새를 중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식초물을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급할 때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민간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